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불모산 성주사 제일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불교용품점인 마야원 앞에는 이미 친구들이 모여있군요. 이번 모임 때는 성주사 황토곰숲길을 거닐 예정이지요. 성인이 머무는 절이라는 성주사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신축 건물은 해행당으로 템플스테이를 운영하는 곳이지요. 한옥 건물은 사찰 카페를 운영 중인 요천루입니다. 일단 황토곰숲길이 있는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성주사 주변의 계곡은 상수원 보호구역이라 출입금지입니다. 성주교라는 작은 다리를 건너면 황토곰숲길이 나옵니다. 고풍스러운 한옥 건물은 요천루와 심검당입니다. 수많은 신발이 황토곰숲길의 인기를 말해줍니다. 친구들도 신발을 벗고 황토길 걷기를 준비합니다. 숲길을 황토로 포장하여 구백 미터 거리를 조성해 놓았지요. 숲속 나들이길을 거쳐 원점으로 회귀할 수도 있답니다. 드디어 친구들은 황토곰숲길 걷기를 출발하고요. 그 사이 저는 성주사 일대를 둘러볼 생각이랍니다. 우선 오백 미터 거리의 성주사 입구까지 나가야겠네요. 성주사 탐방의 시점이 되는 제이 주차장입니다. 넓은 주차장 가장자리에는 약수터가 마련되어 있지요. 불모산 숲속나들이 길이 지나가는 길목이기도 하답니다. 커다란 표지석이 불모산 성주사 입구임을 알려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산사음악회를 알리는 현수막이 걸려있네요. 불모산 등산로 입구를 알리는 이정표입니다.
갈림길에 이르니 성주사 일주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주문 직전에 고승의 사리를 모신 다섯 기의 부도가 있군요. 불모산 성주사라는 현판이 걸린 일주문을 지나갑니다. 성주사는 해발 팔백일 미터의 불모산 서북쪽에 있는데요. 대한불교 조계종 범어사의 말사라고 합니다. 성주사의 창건 설화는 두 가지가 전해지는데요. 가야시대 장유화상이 남방불교를 전파하였다는 설이 있고요. 통일신라시대 무염스님이 왜구를 물리친 공을 기려 창건했다는 설이지요. 불기 이천오백구십육 년이라면 서기 이천오십이 년에 새겼다는 말인가요? 사천왕문 앞에는 코끼리와 곰 조형물이 있습니다. 성주사 중건할 때 곰이 목재를 나르며 불사를 도왔답니다. 그리하여 성주사를 웅신사 혹은 곰절이라고 부르지요. 성주사 법당으로 가는 삼십삼 계단을 올라갑니다. 아름드리 나무가 성주사의 오랜 역사를 말해주네요. 작은 연못에는 분수가 솟구치고 있는데요. 성주사는 화기가 많아 이를 누르기 위해 연못을 만들었답니다. 담장에는 능소화가 화사한 자태를 뽐내고 있군요. 능소화 꽃말은 명예, 영광, 기다림이라고 합니다. 담장 너머 건물은 불모루인데 현재 사무실로 쓴답니다. 전면에 보이는 고색 창연한 건물은 성주사 대웅전입니다. 부처님을 모시는 법당으로 조선 후기 건물이지요. 대웅전 앞 삼 층 석탑은 경남 유형문화재 제이십오 호인데요. 통일신라시대 석탑 양식을 계승한 고려시대 석탑이랍니다. 대웅전 우측에 있는 작은 건물은 영산전인데요. 조선 후기에 조성된 석조 석가 삼존심 육나한상이 봉안되어 있지요.
오랜 세월을 견딘 성주사 대웅전의 단청이 우아합니다. 대웅전 안에서 불경을 외는 소리가 청아하게 들려오네요. 삼성각과 신축 건물인 조사전입니다. 역대 조사 스님들의 진영과 위패가 봉안되어 있지요. 불교대학 운영 및 각종 법회 장소로 활용되는 설법전입니다. 설법전을 마주하여 스님들의 생활 공간인 안심료가 있고요. 범종, 법고, 목어, 운판을 보관하는 범종각이 있습니다. 스님과 신도들이 공양하는 향적당 앞에는 샘물이 흘러내리네요. 오 층 석탑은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진신사리탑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스리랑카 국립대학 총장 바지라 장로가 사리를 기증했답니다. 지장보살과 시왕상 등을 모신 전각인 지장전입니다. 단청과 섬세한 공포를 갖춘 전통 사찰 건축 양식이네요. 지장전 뒤편에 있는 건물은 관음전입니다. 고려시대에 조성된 석조 관음보살입상을 모시고 있지요. 성주사 동종을 보존하는 종각이 있는데요. 동종은 무게 육백 근으로 조선 후기인 천칠백팔십삼 년에 제작되었답니다. 약수터인데 지금은 식수불가로 마실 수가 없네요. 다시 황토 곰숲길에 당도하니 황토길 걷기도 마쳤네요. 성주사는 아늑한 산사의 모습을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이런 곳이라면 마음이 편안해지지요. 불자는 아니지만 친구들의 무사 안녕을 빌어봅니다. 차량으로 안민고개길에 있는 안민옥으로 이동합니다.
안민옥은 창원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군요. 점심 식사는 미나리와 버섯이 무제한 제공되는 샤브샤브입니다. 권샘의 산 따라 물 따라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